네, 저희 Flexible Electronics Group 유연 전자소자 연구실에서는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접하게 되는 다양한 전자소자들을 유연하게 잘 가공해서 우리가 실생활에서 이제 접하는 다양한 전자기기의 성능을 극대화하면서 우리가 편리하게 착용하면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기반 기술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기존에 우리가 딱딱하다고 알고 있었던 그런 전자제품들을 우리 원하는 대로 이렇게 접거나 휠 수 있게 만들려면 어떤 그런 전자 제품들을 만드는 재료서부터 이제 그런 거를 만드는 공정까지 많은 것들이 변화되어야 합니다. 네, 그런 것과 관련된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요즘 특히 중점적으로 연구하는 거는 좀 사람 몸에 잘 부착하고 싶더라고요. 그런 웨어러블 센서, 웨어러블 기기 같은 것들이 기존에 많이 연구되고 제품으로 나오긴 했는데 이렇게 널리 보급되지 못하고 사용되지 못하는 이유가 정말로 필요한 사용처를 잘 몰랐던 것 같아요. 이러한 기술이 있는데 이것이 정말로 어떻게 사용돼야지 우리 사람들한테 좋은 가치를 제공해 줄 수 있을지, 이런 거에 대한 좀 진지한 고민이 부족하지 않았나 싶고요. 저희 Flexible Electronics Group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을 정말 잘 활용해서 진짜 우리 실생활에서 우리가 불편함을 느꼈던 거, 아니면 아, 이런 게 되면 정말로 좋을 텐데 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좀 실제 실현하는 그런 활동들을 요즘 중점적으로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 또 하나 저희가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런 저희가 잘 지금까지 다뤄왔던 전자재료 같은 거를 좀 더 발전을 시켜서 우리나라 그 국가 기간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떤 반도체 소자라던가 아니면 어떤 디스플레이 제품 같은데 잘 적용이 되어서 그런 우리나라 산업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관련된 원천 기술 연구를 집중해서 계속 수행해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